청소업체에 전화를 어, 했습니다. 예, 전화를 했더니 음, 사장님께서 아, 뭐 가정집이면 금방이죠. 이러고 막 아주 어, 진취적이셔. 나 그럼 걱정 없습니다. 그냥 맡겨봐 주세요. 막. 예, 그래서 아 제가 그 사진을 또 보내달라시더라고. 그쪽 세계 분들은 또 사진을 좋아해요. 사진 찍어서 제가 보내드렸더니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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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입니다. 금방이에요. 청소 금방이에요. 분명히 인터넷 사이트에 에, 일, 이 년, 일 년 전, 일 년 전 게시판에도 분명히 청소가 아, 육만 원으로 돼 있었단 말이야. 육만 원인데 사장님 이거 얼마일까 그랬더니 아 이거 괜찮아. 이거 이거 금방인데 이거 좀 비싸요. 이렇게 벌써 약간 비, 비싸요? 예, 육, 육만 원이라고요. 아 그거는 옛날 가격이고 어, 어, 십팔만 원. 이러는 님 지금, 지금 이거 가격이 십사만 원인가 밖에 안 하는데 설 청소비가 십팔만 원, 십팔만 원, 십팔만 원. 예, 십팔만 원. 원이요. 아 예. 청소 비용이 음, 어, A, 어, 에이틴이야. 어, 갑자기 진짜 가격이 인플레이션이 팍 올라가 갖고 이런 <laughs> 이런 가장 이제 그 구십 센티미터 중에서 어, 이제 내가 살만한 게 나왔어요. 이게 뭐냐면 이거야. 이 제품이지. 요 제품, 요, 요 제품, 요 제품, 요거 요거 한샘. 그 유명한 명품 브랜드 한샘 엠시스 레인지 후드 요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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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요 제품이 십삼만 칠천구백구십 원인데 청소비가 십팔만 원 나왔어. 나 얼마나 얼탱이가 없습니까? 예. 요 요거 요 제품 뉴라인 구백, 구백이라는 거 이제 구백 밀리미터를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요 사이가 구십, 구십인지가 중요해요. 예. 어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전화를 했어요. 다가 어, 이따가 전화를 했지. 내가 또 전화를 해가지고 예 사장님, 어, 제가 아 이거 뉴라인 구백 그거 알아보고 있는데 또 사장님이 진취적이시. 아 예 예 예 예. 아이 그거 그거 금방 설치해 금방. 아 예 예 그거 제가 그 집에 설치하려고 그러는데 그거 얼마 될까요? 아 그 설치비는요 구만 원. 예? 근데 거기 그, 그 소화기가 있을 거야. 그 소화기를 뺐다 꼈다 하는데 삼만 원. 에? 다 합쳐서 십이만 원. 에? 그러면은 그게 가, 그 이렇게 제품 가격에 포함된 거겠죠? 그랬더니 아니야, 예, 제품 가격 따라고. 예, 설치비 구만 원에 소화기 뺐다 꼈다 삼만 원, 십이만 원.
아니 이 제품이 십삼만 칠천 원인데, 아니 많게도 십사만 원 치자. 제품 가격이 십사만 원인데 설치비가 십이만 원이야. 아, 그래가지고 내가 뜯어보자 해갖고 오늘 뜯었습니다. 아, 오늘 우리 집 후드 제가, 아, 제가 뜯었어요. 예. 내가 분해했습니다. 아, 이렇게 분해해갖고, 어, 예. 예, 이렇게 한번 뜯어봤어요. 위에도 뜯고 전선이 어떻게 돼 있나. 예, 예, 다 뜯어버렸습니다. 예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야, 어, 이제 뜯어서 내가 이제 새로 교체를 할까 말까 할 수 있나, 이걸 이제 간을 보기 위해서지. 어, 가, 간을 보려고 뜯은 거야. 어, 그랬고, 야, 이거 내가 웬만하면은 이거 방금 뜯어, 방금 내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뜯은 거야 지금. 뜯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내가 새 거를 사서 내가 직접 어, 이거 설치할 수 있겠냐, 이걸 간을 보기 위해서지. 근데 문제는 분해 뜯어서 빼고 새 거 낀다까지는 가능한데 여기가 문제야 지금. 여기가 얘가 지금 문제인데, 에, 이걸 보면서 어? 얘, 얘는 센서고, 어, 얘는 그냥 여기다 끼워 놓-, 넣으면 되고, 이건 전등. 이, 뭐 이게 뭐, 뭐 이게 이상해. 이걸, 이걸 대책이 없네. 어. 어, 이게 아니 여기, 여기, 여기를 빼면 되거든. 이거 누르고 이제 빠져요. 이게 빠지는데 이거 한 줄짜리는 뭔 줄 모르. 이게 <laughs> 음, 음, 뭔가 좀 이상해 지금. 어. 내가 보니까 요 선이 이백이십 볼트 선인 것 같아. 여기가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해갖고 이백이십 볼트 그 있잖아. 요렇게, 요렇게 나온 거. 그 이백이십 볼트 그 라인이고 거기서 이렇게 갈라갖고 이렇게 끼운 것 같더라고. 얘는 모, 모터선이야. 어, 모터 파워선이고, 이건 전등, 이건 전등이고, 이건 뭐야? 이거, 이걸 모르겠더라고. 이거 한 줄짜리 요거, 요거, 요거 한 줄짜리 요게. 예. 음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요, 요렇게 돼가지고 구멍이 네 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. 근데 새 제품이 만약에 요렇게 길다랗게 네 개가 있으면은 어, 골치가 아픈 거지. 이게 안 맞잖아 지금. 어, 예. 그래서 이 소켓을 다 내가 아예 다시 선을 빼가지고 다시 끼, 끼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서, 어, 아, 그래서 이게 그 형님이 이 색깔만 맞추면 되는 거 되는 건지 어, 뭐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, 뭐 그래 지금. 어, 그래. 예. 이 새 제품과 동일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지금. 왜냐면 내가 지금 한샘 제품을 이렇게 그 전선 연결한 영상까지 봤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다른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커넥터가 있긴 한데 내 거랑 모양이 달라.
한샘 거는 옆으로 네 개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으면 내 거는 요렇게 구멍이 요렇게 있는 거야. 내 숫자는 똑같은데. 그러니까 이 전선을 빼갖고 다시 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지 지금. 어.